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영상 보시는 우리 보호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금쪽이 주치의입니다.
원장님, 먼저 말이 늦는다는 것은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말이 듣는다는 거는 물론 아동마다 좀 차이는 있긴 합니다. 빠른 친구도 있고 느린 친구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두 돌 정도 됐을 때는 아동들이 뭐 문장으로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두 돌 기준으로 하는데, 돌쯤 되면은 이제 처음으로 뭐 엄마, 아빠 정도를 하는 거고, 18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한 두 단어 이상 붙이기 때문에 한 두 돌 정도 됐는데도 그 정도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우선적으로는 좀 말이 느리다라고 할 수 있고, 한 36개월 정도 되면 단어 3개 이상 연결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지만 그게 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저희가 말이 느리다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발달 단계보다 우리 아이가 6개월 이상 뒤처진다고 하면 말이 늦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걸까요?
대체적으로는 이제 말이 한 6개월 정도 늦춰진다고 하면 언어 지연이 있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말이 늦는 아이와 치료가 필요한 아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말만 좀 느린 단순 언어 지연이 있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말은 못하지만 그 이외의 것들을 다 합니다. 충분히 이해를 한다든가 어떤 지시 수행을 한다든가 뭐 퍼즐이라든지 부모님과의 상호작용도 물론 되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치료가 필요한 아이는 단순히 말을 못하는 거에다가 추가적으로 다른 발달 영역에서도 지연이 나타나는 경우를 뜻합니다. 눈 맞춤이 잘 안 된다든가 사회적인 미소 이런 게 보이지 않는다든가 또래와의 어떤 상호작용도 사실 보이지가 않는 경우에도 물론 해당이 될 것 같긴 하고요. 뭐 자폐 성향이 좀 보인다든가 인지가 느리다든가 소근육, 뭐 대근육 발달이 느린, 그러니까 동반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아이로 좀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어 이해력과 다른 발달 영역을 함께 살펴봐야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평가라든지 이런 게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혹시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간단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상호작용이라든지 눈맞춤 같은 것들을 제가 언급했기 때문에 호명 반응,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아동 이름을 불렀을 때 반응이 있는지, 간단한 지시 같은 거, 저기 있는 바지 같은 거 가지고 와, 물 가지고 오세요 한다든지 그걸 이해를 하고 행동을 하는지, 아니면은 새로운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한다든가 낯선 사람들한테는 반응도 좀 보여주는 게 좋을 거고요. 아니면은 뭔가 지시가 있는 거죠. 뭐 자기가 원하는 게 뭐 배가 고프다, 기저귀를 갈아달라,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든가, 꼭 말은 안 하더라도 어떤 소리라든지 몸짓, 제스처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은 간단하게 그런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명 반응, 지시 수행, 뭔가를 요구하거나 의사 표현하는 것들을 잘 살펴보시고 단순 언어 지연인지 좀 치료가 필요한지 가정에서 좀 간단하게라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말이 늦는 것은 다른 의학적 문제와 연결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인지 발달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고요. 신경학적인 문제 아니면 사회성 발달 지연 있는 경우에도 생길 수도 있고요. 뭐 다른 신체적인 문제 있을 수도 있습니다. 드물긴 하지만 뭐 청각에 문제가 있다든가 구강 구조에 문제가 있다든가 뇌 쪽에 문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뭐 ADHD라든지 자폐 스펙트럼이 있는 경우에도 당연히 언어 지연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구별하는 게 중요하고요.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사실 발견되기가 어렵고 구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 그럴 때는 전문가의 평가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말이 늦는 아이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해줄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저희가 가장 강조하는 건 놀이입니다. 아이와 놀이를 충분히 해주시고, 아이와 놀아준다는 얘기는 단순히 지켜보는 것들이 아니라 아동과 언어적인 거, 비언어적인 상호작용을 계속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언어적인 자극 같은 걸 많이 주면 좋은데, 많은 보호자분들은 집안일도 해야 되고 맞벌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집안일 아동이 뭐 잠들고 나서 많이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냥 일상생활 뭐 집안일도 뭐 청소라든지 빨래할 때도 아동이랑 같이 하고, 청소를 할 때도 아동한테는 조그만 물걸레 하나 던져주고 그냥 같이 하지는 않겠지만 그걸 할 때도 사실 일상적인 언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일상적인 언어 자극을 많이 주라고 말씀드리긴 하고요. 그 다음에 말을 할 수 있게끔 또 유도를 해주는 것도 좋긴 합니다. 예전 대가족에서 보면 아동이 배고프다든지 목이 마르다라고 했을 때는 막 소리를 지른다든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요즘은 자녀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눈빛만 보내도 보호자분들이 딱 먹을 걸 갖다 준다든가 음료수를 갖다 주기 때문에 아동이 상대적으로 예전에 비해서는 말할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아동이 불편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게 그런 상황을 유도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는 이제 영상에 대한 것들도 저희가 좀 자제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영상을 본다고 무조건 언어 지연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언어 지연이 있는 아동들 중에는 스마트폰이라든지 영상에 노출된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영상 틀어주면 아동들이 정말 빨려 들어가는 게 보이는 거 있을 만큼 어쨌든 영상 같은 것들, 특히 스마트폰, 뭐 태블릿 같은 것들도 최대한 자제해 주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영어 조기 교육 이런 부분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런 영어 조기 교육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언어라는 거는 단순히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언어를 사용한다는 얘기는 결국 그 언어를 바탕으로 깊은 사고를 하는 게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요즘 뭐 이중 언어에서 뭐 영어라든지 중국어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보호자 중에 한 분이 아예 그냥 영어가 모국어인 경우에는 사실 사용을 해야겠죠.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사실 영어 교육은 모국어를 먼저 뿌리를 딱 잘 잡아놓고 사고의 틀이 정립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영어 교육하는 것은 좋지만, 집안에서 사실 영어를 모국어를 쓰는 사람이 있지가 않고 외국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조기 교육으로 노출시켜주는 거는 사실 장점에 비해서는 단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언어치료 외에도 부모 교육 또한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원장님께서 이에 대한 좀 자세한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부모 교육은 항상 중요하고요. 저희도 이제 치료하시는 치료 선생님들이 항상 끝나고 나면은 보호자분들한테는 항상 팁 같은 걸 많이 알려주긴 합니다. 왜냐하면 병원이나 혹시 뭐 다른 센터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면 치료를 받는 시간은 일주일에 뭐 기껏 많아야 뭐 2시간, 3시간, 4시간이 사실 거의 max일 거고요. 아동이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은 부모님, 또 보호자분들이기 때문에 보호자에 대해서 이러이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보호자분들이 물론 많이 신경 써주시고 하겠지만 놓치는 부분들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발달 단계별로 좀 더 이런 자극을 많이 주면 좋습니다라고 들으시면 육아를 하실 때 훨씬 더 도움도 되고, 우리 아동이 좀 이런 게 부족하다는 걸 미리 알면은 앞으로 한 달, 두 달 정도는 그거 위주로 좀 많이 하다 보면 몇 달 지나고 나면 아동이 그 영역에 대해서는 발달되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one point lesson처럼 저희가 부모 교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 육아에도 도움되고 아동에게 발달을 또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언어 발달이 늦은 아이를 키우고 계신 부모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일단은 너무 걱정보다는 부모님들이 조기 개입을 해주라고 항상 말씀드리긴 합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 언어 지연 그리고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아이들이 있지만 초반에는 사실 구별이 명확히 되지는 않긴 합니다. 하지만 단순 언어 지연이 있는 친구들조차도 그런 다양한 언어 자극이라든 걸 통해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조기 개입을 해서 언어 치료를 해주는 게 좋다라고 일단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고요. 언어 치료만으로는 모든 게 해결되지는 않으실 겁니다. 집에서도 어쨌든 상호작용이라든지 외부에서 뭐 유치원이든 어린이집이든 다른 또래들과의 상호작용, 그 다음에 주말이나 외부 활동을 통해서도 아동이 굉장히 자극을 받고 발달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충분히 해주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고요. 정신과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부모님들도 굉장히 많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부모님들이 힘들어하고 걱정하고 있으면 아동들이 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저희가 부모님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말씀처럼 아이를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모님 자신을 돌보는 것, 이것이 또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영상을 보시는 보호자분들께서 오늘 영상이 큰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